여러분들이 이때까지 보신 영상은 갤럭시 Z 플립 4로 찍은 영상입니다. 어제 제가 배터리 테스트 영상을 올렸는데 거기 달린 댓글 중에서 이 갤럭시 Z 플립으로 브이로그 카메라로 괜찮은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좀 있어서 브이로그 카메라로서 정말 괜찮은지 한번 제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카메라 바꿔봅시다. 현재는 갤럭시 Z 플립 4에 4K 60프레임 화질로 지금 찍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것만 보여드리긴 좀 그러니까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아이폰 13 프로랑 갤럭시 S20 울트라 이 모델들이랑도 한번 비교를 해볼 거예요. 이게 여러분들이 지금 구매하실 플립이랑 폴드입니다. 개 많죠? 지금 시간이 3시인데 아직 밥도 못 먹었고 일단 저 재고 갖다 주고 밥도 먹고 와야 됩니다. 가자! 지금 flex 모드로 후면 카메라로 가지고 지금 찍고 있어요. 그래도 이거보다는 훨씬 더 편한 것 같아. 약간 캠코더 잡는 느낌이지. 활용 go go! 그러니까 내가 편집하다가 이 말을 빼먹었더라고. 아 맞다, 카메라 스펙 그 일부러 뺐습니다. 그건 스펙표 참고해주시고, 저는 그런 스펙적인 부분보다는 그냥 이 플립4로 가지고 그냥 하루 종일 찍어보고 그 느낌이 괜찮은지를 전달해드리고자 촬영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내가 이 플립4로 갈 건데 지금 보고 계신 이 영상의 화질과 이 색감이 괜찮으면 이제 뭐 플립 구매해도 괜찮은 거고, 조금이라도 이상하면 뭐 안 사는 거니까. 그럼 계속 봅시다. 상남 이전께 저희 매장입니다. 지금 매장도 엄청 바빠요. 이거 플립이랑 폴드 때문에. 아이고. 네, 점장님.
971 핑크 더 있어?
지금 다 분배해놔가지고 합성 가는 거에서 빼야 될 것 같아요.
알겠어. 빨리 와주세요.
냉. 재고 전쟁이에요, 재고 전쟁. 아, 근데 진짜 이 flex 모드 진짜 편해요, 진짜. 보면 만약에 유튜브 올려놓으면 찍히는 거야, 그냥. 근데 만약에 이런 거야. 어떻게 세울 거야, 이거? 어? 팍 자빠지고 팍 자빠지겠지. 무튼 근데 이제 이게 전면 셀카다 보니까 <laughs> 화질은 좀. 여기는
올려라.
안녕하십니까, 점장님. 그때 못했던 인터뷰 지금 한 번만 더 해주시면 안 됩니까? 고객님들이 많이 궁금해합니다. 사전 예약 받은 거 중에 색상 어떤 거 제일 잘 나가는지 순위를 뽑아주시면.
아, 제가 오늘 인터뷰할 기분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아, 빨리 뽑아주십시오.
아, 뭘요? 아, 왜 그래요, 진짜.
제일 많이 나가는 거, 제일 많이 나가는 거. 둘 중에 1등.
둘 중에 저는 개인적으로
진짜 촬영할 기분도 아니신데 찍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진짜.
그러니까요.
맞지, 지우야? 네. 수고하십시오. 수고하십시오. 아.
까꿍.
현재 보시는 사진은 갤럭시 Z 플립 4와 S2 울트라로 찍은 사진입니다. 지금 보시면 별 차이가 없을 텐데 요즘 나오는 플래그십 모델들은 낮에 거의 다 비슷비슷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아이폰으로 비교해봤는데 여긴 좀 주변이 어두웠거든요. 차이 보면 확실히 여기 컵 부분이나 어두운 곳엔 좀 디테일이 아이폰이 좀 떨어진다. 이것 좀 먹으면서 갑시다 이제. 지금은 후면 카메라로 가지고 찍고 있어요. 후면 카메라로 가지고. 제가 김밥 진짜 좋아합니다. 코모묵. 아, 소시지 김밥을 먹어보겠습니다. 고봉민 소세지 김밥. 이거 봐봐. 노이즈 막 자글자글하게 끼는 거. 어두운 환경에서는 진짜 어쩔 수가 없어. 제일 잘 나오는 것 같습니까? 극강의 어두운 화질 속에서. 오늘의 마지막 종착역은 지금 보면 화이트 색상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에디션이 KT에만 나옵니다. 화이트 색상이. 와, 우영우 이렇게 인기가 많았어? 보이죠? 이게 소덕동 팽나무입니다. S22 울트라 10배 줌은 그 어떤 폰들도 따라가기 힘들다. 근데 진짜.
브이로그 카메라 비교를 했을 때 난 여기가 딱 떠오르더라고. 그래서 이제 사진을 찍어봤는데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광각이고 낮엔 거의 다 비슷한데 이게 확대를 하잖아요. 이게 딱 보세요. 보이죠? 이거 플립 완전 뭉개지는 거. 이게 딱 10배 줌만 하면 이렇게 되더라고. 아이폰 13 프로도 뭐 울트라에 비해 뭉개지긴 하는데, 와, 플립4 얘는 도저히 내가 10배 줌은 못 쓰겠다. 그리고 이건 역광의 상황인데 어두운 환경이거나 이 역광인 경우에는 아이폰 카메라가 좀 아쉽고, 그 다음에 이제 햇빛을 많이 받은 상태에서 셀카를 찍어봤는데 뭐 이건 뭐 셀카야 개인 취향이겠지만 갤럭시는 좀 어둡게 나오는 것 같고 아이폰은 좀 밝게 찍힌 느낌? 뭐 그 외 사진들은 참고만 하시길 바랍니다. 아, 근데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더 좋다니까. 내가 봤을 때는 저기 우영우 저기보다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 Real 핫하다. 소덕동 언덕 위에서 함께 나무를 바라봤을 때 좋았습니다. 예. 아니 왔는데 거기서 내려가고 있었거든요. 내려가고 있었는데 거제 사는 친구를 마주친 거예요, 여기서. 얼마나 반갑던지. 어떻게 여기서 만날 수가 있지? 친구한테 손 흔들어줘야 되겠어. 바이! 지금 시간 6시 28분. 지금 주남 저수지라고 여기 일몰 맛집이라 해가지고 제가 한번 와봤습니다. 가봅시다. Go go! Go go! 왜 물이 없지? 생각한 모습이 이거였거든요. 근데 지금 <laughs> 이 상태다. 새로 나온 휴대폰이라 가지고. 네, 근데 물에 가려져가지고 좀 망한 것 같아요. 사진 찍어드릴까요? 아, <laughs> 이게 지금 카메라 스펙이 좀 좋지 않아서 제 걸로 찍어서 보내드릴게요, 지금.
안 좋아요. 아, 그래도 되고.
네.
아, 네, 맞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 <laughs> 네, 감사합니다, 선생님.
예, 고마워요. 예, 예. 근데 유튜브 뭘로 들어가면 돼, 유튜브에서?
혹시 아, 준텔이라고 치시면 됩니다.
준텔?
네.
준텔이 뭐예요?
그 저희 회사 이름입니다. KT 회사입니다.
구독 누르면 되는
아, <laughs> 감사합니다. 다음에 혹시나 휴대폰 하실 생각 있으시면 연락 한번 주십시오.
휴대폰?
제가 그 명함 남겨놓겠습니다, 사장님.
창원에, 창원에.
인생샷 찍어주고 고객님 만들기. <laughs> 사진을 탁탁탁탁 찍어줬죠. 근데 상황이 생긴 겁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똥냄새 너무 많이 난다. 똥냄새. 뭐가 그리 급해요? 뭐가 그리 급해요? 에? 지금 보시는 사진은 이 야간 모드를 켜고 찍은 이 마창대교의 모습이고요. 식당이 밝은 곳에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건 어두운 환경에서 음식 사진을 찍어 본 건데, 플립과 울트라는 음식 모드, 아이폰은 인물 사진 모드로 찍었거든요. 근데 뭐 음식 모드는 갤럭시 승인 것 같아요. 지금 회사 형님을 만났습니다. <laughs> 와, 진짜 진짜 오늘 뭔 일이지? 와, 여기서 다 뵙고 좋습니다, 진짜.
뭐 누구 있었어?
왜요?
이게 밖에서까지 회사 사람 만나는 거 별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밖에서 만나면 남이지 않습니까?
밖에서.
자, 오늘 제가 하루 종일 이 갤럭시 Z 플립4 가지고 브이로그를 찍어봤는데 좀 어떠셨나요? 제가 오늘 하루 종일 써본 이 플립4의 장단점을 뽑자면, 첫 번째, 브이로그 용도로 괜찮다. 가벼운 무게, 오래가는 배터리, 광각 카메라에서는 울트라와 비등한 화질. 두 번째, 장면 전환이 자유롭다. 그러니까 아이폰은 내가 이렇게 지금 셀카를 찍고 있다가 내가 저기 저 장면을 다시 찍고 싶다 하면 끊고 다시 찍어야 되거든요. 근데 이 플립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이렇게 찍고 있다가 내가 장면 전환하고 싶을 때는 이렇게 자유자재로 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습니다. 자, 그리고 다소 아쉬운 점은 어두운 저조도 환경에서는 말도 안 될 정도의 품질을 보여주며 또 이 10배 줌을 왜 넣었는지 이해가 안 갈 정도로 못 쓴다. 그래서 결론은 내가 밤에 덜 찍거나 확대를 하지 않는다면 괜찮은 카메라다. 오늘의 플립 브이로그는 여기까지고, 저는 또 이 신모델이 나오면 브이로그로 찾아뵙겠습니다. 유바.